이쪽이 1이니까 이거 마주보는 면 둔 합이 7이니까 이쪽은 1이면 여기 안쪽은 6, 그리고 여기가 2니까 이쪽은 5, 여기가 3이니까 여기 아래가 4, 그리고 남은 건 1이랑 6이니까 여기가 1이라건 여기가 1이나 6이거나 여기도 1이나 6이거나 해가지고 1, 4, 6, 6, 5를 전부 합치면 6을 전부 합치면 그러면 10,
두 번째 주사위도 찾아야지.
아, 여기까지 하면 2, 그러면 잠시만요. 여기 5, 10, 12니까 근데 그러면 24고 여기는 3이니까 그러면 합치면은 그러면 27입니다.